우리 온 교회와 성도들이 가장 크게 기뻐하고 지키는 부활절입니다. 그리고 사실은 많은 사람들은 모르고 있지만 전 인류에게도 가장 중요한 날이 바로 오늘 부활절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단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사로잡혀 있는 그 죽음이라고 하는 운명을 예수님께서 이기시고 부활하신 날, 인류에게 부활의 생명을 가져오신 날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음을 당하신 예수님께서 무덤에 장사되신 지 사흘 만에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무덤을 열고 부활하신 승리와 영광과 기쁨의 날. 그래서 2000년 전 오늘 그 예수님이 누워 계셨던 무덤은 빈 무덤이 되었습니다. 기독교는 그 빈 무덤을 믿는 종교입니다. 세상의 모든 권력자나 어떤 종교의 창시자든 그 무덤이 있지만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죽음으로부터 부활하셨기 때문에 무덤이 없습니다. 무덤에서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생명의 종교가 바로 기독교입니다. 오늘 부활절을 맞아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우리 모두의 가슴 속에 하나님의 부활의 능력과 예수님의 영원한 생명이 넘쳐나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집트의 피라밋은 BC 3000년대라고 하는 그 고대 문명에서 어떻게 이런 건축물을 지을 수 있었을까 하는 감탄을 자아내는 웅장한 규모와 완벽한 구조를 자랑하면서 전 세계 관광객들을 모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들이 원래는 고대 이집트 파라오들의 무덤이었습니다. 그 파라오가 가졌던 권력의 크기에 따라서 피라밋의 규모도 커졌다고 합니다. 중국 산둥성에 있는 공자묘, 공묘라고 하죠. 그 묘를 둘러싼 전체 그 조성된 총 면적이 200만 제곱미터라고 합니다. 60만 평이 넘는 거예요. 축구장의 275배 되는 그러한 규모의 그 면적을 다 묘지로 조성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진시황릉은 그 하나가 작은 동산만 해가지고 올라가는 데만 15분 걸렸다는 그런 어떤 사람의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 그 규모가 얼마나 웅장한 것입니까? 사우디아라비아의 메카에 있는 마호멧의 무덤은 황금으로 찬란하게 장식을 했고 커다란 관이 거기에 놓여 있어서 수많은 무슬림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습니다. 그 밖에도 세상에 많은 위인, 영웅, 부자들은 웅장하고 찬란한 무덤을 남겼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아무것도 없는 빈 무덤을 남기셨을 뿐입니다. 원래 예수님의 무덤 자체가 없었습니다.
그저 아리마대 요셉의 무덤을 잠시 빌려서 장사 지내졌으나 그마저도 지금 비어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불신자가 이스라엘을 여행 중에 예수님의 무덤을 가보았다고 합니다. 그는 우리처럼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그런 신앙을 가진 사람이 아니고 그저 예수님을 단지 인간으로 세계 4대 성인 중에 한 사람으로 그렇게 알고 있었기에 마음속에 그래도 세계 4대 성인이니까 뭔가 좀 볼 게 있겠지 하고 그런 마음과 기대를 가지고 무덤을 향하여 올라간 것입니다. 현장에 도착해서 여기가 예수님의 무덤입니다 하는 가이드의 말을 들었을 때에 이 사람의 입에서 나온 말은 이게 뭐야? 아무것도 없잖아 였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빈 무덤. 볼 게 없어요. 이것이 예수님의 무덤입니다. 그러나 이 빈 무덤에 오히려 우리 기독교의 복음과 능력과 영광이 다 담겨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아멘.
아무것도 없는 예수님의 빈 무덤에는 인류의 구원과 승리와 소망이 가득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의 빈 무덤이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며 무엇을 말해줍니까? 첫째, 예수님의 빈 무덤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고 하는 확실한 증거인데 이 증거를 통해서 우리의 죄 문제 그리고 우리의 구원이 완전히 이루어졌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것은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그 죄에 대한 형벌로 받으신 고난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죽음을 당하셨고 이것은 대속의 죽음입니다. 그래야 예수님은 무덤에까지 들어가셨습니다. 우리 죄의 대가를 치르신 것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신 말씀처럼 우리의 죄를 짊어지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도 죽음을 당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죄값을 다 치르셨기 때문에 이제 예수님은 더 이상 무덤에 갇혀 계실 필요가 없고 다시 살아나신 것입니다.
아멘.
한 사람이 빚을 많이 졌는데 도저히 갚을 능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감옥에 가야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의 절친한 친구가 와서 하는 말이 너는 홀어머니를 모시고 가정을 지켜야 하는데 감옥에 들어가면 어떻게 하겠느냐. 내가 너를 대신해서 감옥에 가겠다. 그 빚을 다 나에게 넘겨다오. 그리고 친구를 대신해서 그 빚을 덮어쓰고 자기가 감옥에 들어갔던 것입니다. 이 원래 빚졌던 사람은 자기는 밖에 있지만 자기 대신 감옥에 들어간 그 친구를 생각하면 마음이 편할 수가 없겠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지내는데 사흘 후에 거리에서 문득 보니까 그 친구가 버젓이 나와서 돌아다니고 있는 거예요. 깜짝 놀라서 붙들고 어찌된 일인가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웃으면서 하는 말이, 그 빚 내가 다 갚았지. 아니 정말인가? 그럼 그러니까 이렇게 나와서 자유롭게 돌아다니는 것이 아닌가? 이 말을 듣고 그때 이 사람의 마음에 그동안 그렇게 무겁게 짓누르던 그 생각들, 친구를 대신 감옥에 보낸 죄책감, 또 친구에 대한 미안함, 여전히 남아있는 그 막대한 빚에 대한 근심과 답답함, 이런 모든 생각들이 싹 사라지고 마음의 진정한 자유와 평안이 깃드는 것을 느꼈다고 합니다. 눈앞에 있는 그 친구가, 그 친구의 자유로운 모습이 이제 그 빚은 다 갚아졌다, 다 해결되었다 하는 것에 대한 확실한 증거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분명히 아셔야 합니다. 오늘날 유대 땅에 있는 저 예수님의 빈 무덤은 우리의 죄값이 이제 다 치러졌다고 하는 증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분명히 그리스도 안에서 의로운 자, 깨끗한 자, 자유한 자가 되었음을 확증해 주는 것입니다. 로마서 4장 25절 말씀에 예수는 우리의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십자가에 그 생명을 내주셨다는 말씀입니다. 그 다음 이어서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아멘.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한 놀라운 사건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하여졌으며 예수님의 빈 무덤에서 우리의 참된 구원과 영생이 이루어졌다고 하는 믿음을 분명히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더 이상 죄의 노예가 되면 안 됩니다. 더 이상 그 죄의 세력에 굴복하거나 그 사슬에 묶여 지내는 비참한 심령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부활의 신앙은 죄와 죄의 모든 세력까지 이기는 신앙입니다. 우리의 죄를 다 담당하셨던 예수님이 무덤에 갇혀 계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아멘.
두 번째로 예수님의 빈 무덤은 죽음의 권세에 대한 승리를 분명히 보여줍니다. 예수님이 분명히 죽음에 삼킨 바 되어서 무덤에까지 장사 지내셨는데 그 무덤을 열고 나오셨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셨다고 하는 증거입니다. 사람이 한 번 나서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기에 누구도 피할 수 없고, 그래서 누구나 다 죽음을 두려워하고 죽음에 대한 걱정과 불안을 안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아담 이후 모든 인류는 결국 죽음과 무덤이라는 종착역을 향해 가는 행렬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 무덤 속에 들어가면 그가 생전에 가졌던 모든 재산도 지위도 부귀도 실력이나 능력이나 아름다움도 그 어떤 재능도 다 함께 묻혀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무덤은 실로 인간의 모든 것을 삼키고 모든 것을 허무로 돌려버릴 뿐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같은 무덤에 갇혀 계시지 않고 무덤 문을 열어젖히고 부활하심으로 죽음까지도 사망의 권세까지도 이기셨음을 선포하셨습니다. 본래 예수님의 무덤 앞에는 거대한 돌을 굴려와서 막았습니다. 그리고 아리마대 요셉이 예수님을 장사했을 때에 유대인들이 빌라도에게 찾아와서 청하기를 저 예수는 자기가 생전에 죽은 후에 3일 만에 다시 살아난다고 했다는데 혹 제자들이 그 시체를 훔쳐간 다음에 그와 같은 거짓 소문을 퍼뜨릴지 모르니 이 무덤을 단단히 지켜야 한다고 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빌라도가 군병을 보내서 지키게 하고 그 돌문에 자기의 인봉을 붙여놓았습니다. 로마 총독이 인봉한 것은 아무도 함부로 떼거나 찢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그 새벽에 제일 먼저 일어난 일은 그 무덤을 가로막고 있던 그 거대한 돌이 굴려지고 그 무덤이 활짝 열린 일이었습니다. 그 무덤을 가로막고 있던 거대한 돌이 옮겨졌다고 하는 것은 죽음의 돌문이 더 이상 예수님을 가둘 수 없고 가로막을 수 없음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2000년 전 첫 부활절 새벽에 예수님의 무덤을 향해 올라가던 여인들에게 큰 걱정이 있었습니다. 마가복음 16장 3절에 보면 서로 말하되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문에서 돌을 굴려주리요 하더니, 예수님의 무덤을 막고 있는 그 거대한 돌, 3일 전에 자기들 눈으로 본 그 바위를 여인들의 힘으로는 도저히 옮길 수 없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런데 4절에 보니까 눈을 들어본 즉 벌써 돌이 굴려져 있는데 그 돌이 심히 크더라. 벌써 굴려져 있었다는 거예요. 그 어떤 돌도, 빌라도의 인봉도, 철통 같은 군인들의 경비도 예수님의 부활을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아까 우리가 찬송 불렀지요. 거기 못 가두네 예수 내 구주, 우리를 살리네 예수 내 주. 할렐루야. 인생은 누구나 무덤 앞에서 인간의 생명과 모든 것을 삼켜버린 그 죽음의 권세 앞에서 누가 우리를 위하여 이 돌을 굴려줄꼬 하고 근심하고 탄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장사된 지 3일 만에 예수님께서는 그 돌문을 열어 젖히시고 부활하셔서 3일 동안 누워 계시던 그 무덤을 빈 무덤으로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이것은 승리입니다. 십자가가 죄에 대한 승리라면 빈 무덤은 죽음에 대한, 사망의 권세에 대한 승리인 것입니다.
아멘.
승리하신 주님을 따라 우리도 죽음까지 이길 수 있다고 하는 분명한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의 빈 무덤은 우리에게 영원한 소망, 참된 소망을 줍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또한 우리의 부활로 이어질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은 모든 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었도다. 고린도전서 15장 20절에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무덤이 빈 무덤인 것처럼 믿는 자의 무덤도 장차 빈 무덤이 될 것을 우리가 분명히 확신하여야 합니다.
아멘.
우리의 인생이 절망과 허무의 무덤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무덤 너머의 영생으로 이어진다고 하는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늘 감사하며 살아가는 부활신앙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작년 10월에 저의 사랑하는 아버지께서 천국에 가셨을 때에 그 육신의 질고를 벗고 이제 안식과 평안에 들어간 것을 생각하면서도 더 이상 이 세상에서 배울 수 없으니 슬프고 비통한 마음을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장례식을 준비한 어느 순간에 하나님께서 저희 마음에 이런 생각을 갖게 하셨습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다. 죽음은 영생으로 넘어가는 과정이요, 나의 부활로 건너가는, 잠시 머물렀다가 건너가는 건널목이다. 이런 생각을 정리하게 하셨습니다. 제가 신학을 공부하면서 인간의 죽음에 대한 정의를 왜 몰랐겠습니까? 그런데 그냥 지식으로만 알던 것이 마음의 고통을 거치며 생생한 산 확신으로 그렇게 깨달아졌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우리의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영생의 소망, 천국의 소망입니다. 그리고 우리도 언젠가는 무덤에 들어갈 것이나 그 무덤도 빈 무덤이 될 것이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동참할 것이라고 하는 소망입니다. 에릭 사우어라고 하는 독일의 신학자가 우리는 두 부활 사이에 살고 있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과 우리의 부활 사이에 우리가 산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으니 나도 예수님의 부활이 주는 그 믿음의 능력을 가지고 나의 부활을 향해서 달려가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뿐만 아니라 영생의 믿음과 이와 같은 천국의 소망을 가진 사람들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지금 오늘의 현실에서도 오늘의 고난과 역경에 대해서도 성도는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아니하고 결국 승리할 수 있습니다.
아멘.
미국의 조니 에릭슨 타다라고 하는 소녀가 있어요. 지금은 70대 넘었으니까 소녀라 할 수 없지만 어릴 때는 소녀였겠지요. 총명하고 명랑하고 운동도 잘하는 건강한 소녀였습니다. 그런데 17살 때 물에서 수영하며 놀다가 다이빙을 했는데 수심이 얕은 것을 모르고 뛰어들었다가 물속에 있는 바위에 그만 머리를 부딪혔습니다. 목뼈를 심하게 다쳐서 목 이하의 신체 전체가 마비가 되는 부상을 당했습니다.
머리로 모든 생각도 하고 보고 듣고 말하는 것은 알 수 있는데 목이야 자기 신체는 스스로 움직이지 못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중증 장애인이 된 것입니다. 10대의 꿈 많은 소녀가 종일 침대에 누워 꼼짝 못하는 비참한 인생이 되었으니 온갖 고통과 아픔과 절망으로 가득 찼습니다. 너무 괴로워서 죽으려 했지만은 자기 손조차 자기가 움직이지 못하여 그마저도 이루지 못하는 나날을 삽니다. 가족이나 친구들이 와서 신앙으로 위로해 주어도 그 마음에 반항과 냉소만이 가득 차서 그 어떤 위로도 복음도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어느 날 한 친구가 와서 역시 위로하면서 요한복음 10장 10절 말씀을 인용하여 예수님이 우리에게 풍성한 삶을, 풍성한 생명을 주려고 오셨다고 권면했습니다. 그때 또 역시 비웃으며 내가 이렇게 꼼짝도 못하는데 무슨 풍성한 삶을 누릴 수 있단 말인가? 네가 나를 어떻게 알아? 누가 나를 진심으로 이해할 수 있어? 하면서 거부했습니다. 그때 신디라는 이름의 그 친구가 이렇게 말합니다. 조니야, 예수님도 너처럼 온몸을 움직이지 못하셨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에 양손과 두 발에 못이 박혀서 예수님도 꼼짝도 할 수 없는 육체로 거기에 매달려 계셨던 거야. 그러나 예수님은 부활하셨지. 예수님은 온몸을 쓰지 못하는 너를 충분히 이해하실 거야. 이때 예수님도 자기처럼 그렇게 온몸이 마비되었었다고 하는 그 한마디에 조지는 마음을 바꾸고 결과 운명을 바꾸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고 인생을 180도 바꾸어 살았습니다. 입에 붓을 물고 그림을 그리는 그 화가가 되어서 수많은 작품을 만들고 40권이 넘는 책을 쓰고 세계 각곳을 다니면서 강연과 강의를 하며 장애인들과 청소년들을 위해 힘쓰는 그런 삶을 삽니다. 펜이라고 하는 잘생긴 교사와 결혼도 했습니다. 고난과 시련은 그 이후에도 계속 찾아왔습니다. 10년 전에는 두 번이나 암수술을 받았고 항암 치료의 합병증으로 고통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작년 말에는 코로나19에 확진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 확진, 양성 반응을 알고 나서 SNS에 이렇게 썼다고 해요. 코로나19가 악을 의미한다면 예수 그리스도는 선을 의미한다.
이 확진 이후에 나의 믿음은 더 커졌고 소망은 더 높아졌으며 예수님을 향한 사랑은 더 솟아났고 하나님의 약속은 내 영혼에 더욱 굳게 새겨졌다. 그 어떤 고난도 고통도 그 믿음을 흔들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녀의 마지막 소망은 자기 몸의 부활을 이루는 날 그 지긋지긋한 휠체어에서 내려와 자기 두 발로 서서 걷고 뛰며 주님을 찬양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 소망이 우리에게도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의 고난과 실패와 좌절의 아픔에도 불구하고 우리 모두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어떤 시련이나 방해도 우리의 믿음과 소망을 무덤 속에 가두어둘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무덤을 열어 젖히신 것처럼 우리도 모든 고난과 어려움을 이기고 승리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통하여 부활의 영광과 승리를 약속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 앞에 시련이나 고난은 우리에게 부활의 승리를 약속하고 있습니다. 항상 이 소망을 가지고 힘차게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세 번째로 예수님의 빈 무덤은 예수님이 그 무덤에 계속 계신 것이 아니라 그 무덤에 계속 갇혀 계시지 않기 때문에 부활하신 주님께서 이제 지금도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신다는 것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무덤에서 그의 생이 끝나고 말았다면, 그래서 주님이 여전히 그 무덤에 계시다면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지 못할 것입니다. 무덤에 있는 분이 어떻게 우리와 함께 하실 수 있습니까? 그러나 주님께서는 부활하셨기에 그 무덤은 비었고 주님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십니다.
아멘.
80년대 말에 중반쯤인가요? 하여튼 접시꽃 당신이라는 한 권의 시집이 시집으로서는 아주, 아주 드물게 베스트셀러가 된 적이 있습니다. 지금은 정치인이 되었으니까 이름은 제가 안 밝히겠고요. 그냥 당시의 시인으로만 소개하려고 합니다. 한 교사가 병으로 고생하던 아내가 세상을 떠났을 때에 그 슬픔과 심정을 절절하게 쓴 그런 시들을 엮은 책으로 많은 사람들의 심금을 울렸어요. 그 시집을 제가 산 것이 신혼 초였습니다. 그 책 중에서 특히 저는 당신의 무덤가에 라는 시가 참 가슴을 울렸습니다. 당신의 무덤가에 패랭이 꽃 두고 오면 당신은 구름으로 시루봉 넘어 날 따라오고, 이렇게 시작해서 사연으로 되어 있는데 제가 다 읽지는 않겠습니다. 한 년만 더 읽으면 당신의 무덤가에 노래 한 줄 남기고 오면 당신은 풀벌레 울음으로 문간까지 따라오고, 이 시가 그렇게 가슴을 막 적셔서 어느 날은 한밤중에 잠든 아내 얼굴을 보면서 이 시를 또 읽으면서 혼자 눈물을 막 흘린 적이 있어요. 그것도 모르고 잠만 펄펄 잘 자는데 나 혼자 감정이 막 이입이 돼가지고 눈물이 쏟아지는 거. 자, 그런데 이렇게 아름다운 시어로 묘사했지만 그 눈물겨운 사랑이 그토록 진실했지만 죽은 사람은 여전히 무덤에 있고 거기 패랭이꽃 한 송이 두고 소지 한 장 올리고 노래 한 줄 남기고 그 무덤 위에 눈물 한 올 던지고 산 사람은 돌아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게 인간입니다. 흔히 말하잖아요. 산 사람은 살아야지. 죽은 자는 무덤에 있고 산 자는 계속 살아야 하는 거예요. 더 이상 함께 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재혼했지요. 그런데 예수님은 무덤에 계시지 아니하기에, 예수님은 부활하셨기에 예수님의 무덤은 빈 무덤이 되었고 살아나오신 예수님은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무덤에 갇혀 계시지 아니하기에 마태복음 28장 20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여러분, 부활의 주님께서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 우리의 예배를 통하여도 함께 하십니다. 내가 홀로 기도하는 기도의 골방에도 나와 함께 하십니다. 내가 병들고 실패하고 지치고 상하여 넘어져 있을 때에도 주님은 나와 함께 하십니다. 병상에도 나와 함께 하십니다. 나의 일터에도 나와 함께 하십니다. 세상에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허덕이며 갈 때에도 늘 나와 함께 하십니다. 주님은 의를 위하여 핍박과 고난을 받는 주의 백성들에게 함께 하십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제자도의 삶을 사는 성도들에게 함께 하십니다. 곳곳에서 보이든 보이지 않든 누가 알아주든 안 알아주든 말없이 헌신하고 섬기고 사랑하는 모든 곳곳에 주님은 함께 하십니다. 이렇게 부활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은 또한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날 때에도 우리를 영접하시고 천국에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아멘.
요한복음 14장 1절에 너희는 마음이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말씀하셨고, 이어서 3절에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약속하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은 저 높은 하늘에만 계신 것이 아닙니다. 이 땅 우리 곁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죽으신 후 장사되었던 그 무덤에 여전히 계신 것도 아닙니다. 부활하셔서 무덤에서 나오시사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제자들이 무서워 숨어있는 골방에 찾아가시어 함께 하셨습니다. 나는 내 눈으로 보지 못하였기 때문에 믿지 못하겠다고 하는 그 도마에게도 나타나시어 함께 하셨습니다.
아멘.
낙심하여 엠마오로 내려가던 두 제자 곁에 함께 동행하여 주시면서 말씀을 풀어주사 그들의 마음을 뜨겁게 하셨고 그들의 눈을 열어주셨습니다.
아멘.
술이 잠겨 다시 고기나 잡으러 가겠다고 디베랴 바닷가로 떠나버린 제자들에게도 찾아오시고 인간적인 두려움 때문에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했던 베드로에게도 찾아오셔서 함께 하셨습니다.
아멘.
이와 같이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이십니다.
아멘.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부활의 주님과 동행하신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